자, 체중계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더라인입니다. 제가 지금 다이어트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저희가 책을 하면서 뭐 건강도 중요해서 이걸 시작하게 됐거든요. 예전에 제가 책을 한참 볼 때는 아, 육신은 거의 껍데기고 정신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뭐 그렇게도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근데 이제 이거 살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잠도 불규칙하게 자고 뭐 살도 찌고. 솔직히 뭐 잠을 부족하게 자면 엄청나게 안 좋거든요. 전 몰랐어요. 항상 두 시 라디오 듣다 자고 뭐 영화 보다 자고 밤에 그러다 뭐 야식을 먹게 되고 그러다 이제 살이 엄청나게 쪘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사진작가 일을 하게 되면 밤마다 보정을 하게 되는데 이게 뭐 시간이 없어요. 그냥 계속 주구장창 하게 되는 거라 가지고 일하고 생활이 거의 뭐 이제 붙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밤에 늦게 자게 되고 뭐 뭘 먹게 되고 다음날 늦게 일어나고 운동은 안 하고 그러니까 급격하게 살이 쪄가지고 칠십 몇 킬로였던 제가 백이십 킬로까지 찌게 됐거든요. 제가 결혼하게 됐을 때 가장 최고점을 찍었거든요. 그게 아마 백십칠 킬로였나? 저 와이프한테 되게 미안했어요. 저희 와이프한테. 뭐 자켓 같은 것도 못 입고 저희가 워낙에 소규모로 하긴 했는데 너무 미안해서 사진도 제대로 못 찍고 사진이 안 나오니까 찍을 수가 없었죠. 그래가지고 뭐 찍어도 되냐고 하시는 분 계시는데 너무 싫었어요. 제 모습이 너무 싫어가지고 살을 못 뺐는데 이게 대사증후군 같이 오게 되니까 조금만 먹어도 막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씩 찌고 뭐 백십칠 킬로그램, 백십 킬로그램에서 더 이상 내려가진 않죠. 더 이상 늘어가진 않아요. 어느 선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엄청나게 많이 먹진 않거든요. 뭐 밥 같은 경우는 한 공기 이상 먹진 않아요. 근데 이제 좀 빨리 먹는 건 있지만 빨리 먹는다고 하기엔 제가 너무 많이 쪄버렸어요. 그렇다고 제가 뭐 술을 먹는 것도 아니고요. 뭐 딴 건 이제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일단 이렇게 잠을 안 자고 뭐 그렇게 하다가 군것질 좋아하고 하다가 이렇게 살이 쪄버렸는데 지금은 뭐 너무 심, 심각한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죠. 심각한 지경에 이르게 돼가지고 뭐 다이어트를 유튜브를 하면서 시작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아 그리고 참고로 제가 지금 살이 쪄가지고 알러지가 되게 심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걸 겨울에 찍으려고 했는데 이제 봄이 되면서 꽃가루 알러지 같은 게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조금씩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코맹맹이 소리가 난다거나 뭐 지금 뭐 약간 그렇거든요. 그걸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지방 저탄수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제가 백십 킬로그램였나? 그때에서 팔십 킬로그램까지 거의 내려왔어요. 그 팔십 킬로그램대까지. 근데 진짜 좋은데 고지방 저탄수 다이어트가 너무 힘든 점이 하나 있어요. 그 힘든 점이 뭐냐면 너무 위험 요소가 많아요. 뭐 사람들은 고지방 때문에 위험하다고 그러는데 그건 지금 공부를 안 해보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공부를 조금 해보시면, 뭐 공부를 조금 해보시고 찾아보시면 진짜 사례가 많거든요. 그래서 뭐 이 정도의 논란이 될 정도로 위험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키토제닉 하시는 분인가? 키토, 키토로우 하시는 분인가? 요새는 그렇게 저탄수 키토로우 마-, 맞나? 아무튼 그 유튜버 분들도 많이 계시고 요새는 많이 하시거든요. 찾아보시면 정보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고지방 저탄수 다이어트가 좋으신 분은 그걸 하시면 되는데, 근데 하지만 이제 이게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하게 되니까 사람들을 만나고 하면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요. 너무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없어가지고 이게 한번 스트레스 받게 되면 이게 깨집니다. 깨지면 완전 폭풍 증량이 되거든요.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 마음대로 먹었을 때의 조건인데, 그리고 나서 그걸 빼고 다시 또 들어가게 되고, 이게 그 상태가 있거든요. 케톤이 증가하게 되는 그 상태가 있는데, 그 상태로 들어, 들어가기 위해서는 또 며칠이 걸려요. 그리고 뭐 검사도 해보고 케톤 수치도 보고 막 하는데, 이게 물도 좀 잘 마셔야 되고요. 그래서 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다이어트라서 추천드리기는 좀 힘들긴 하죠. 저는 많이 공부를 예전에 많이 해서 빼긴 뺐는데 이게 유지가 안 됐어요. 유지가 안 되니까 또 다시 감-, 증량이 되고, 이게 결국 지금 좀 엄청 많이 찌게 되는 상황으로 오게 됐거든요. 저, 일단 저는 지금 제일 시급한 게 체중을 빨리 내려야 돼요. 체중을 빨리 내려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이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그건긴 한데, 제가 당뇨가 있어요. 당뇨가 있어가지고 이 당뇨가 완벽하게 온 당뇨는 아니고요. 혈당이 높아지는 단계인데, 일단 그 당뇨 환자들이 많이 겪게 되는 그 세 가지가 있어요. 다뇨, 다갈, 다식. 뭐 오줌 많이 누진 않고요. 물도 많이 먹지도 않아요. 먹-, 물도 많이 먹지도 않고 물이 많이 맥히지도 않고요. 그냥 갈증이 없는 거죠. 근데 당뇨 환자는 갈증이 많다는데 저는 일단 그런 그 정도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무분별하게 많이 먹었죠. 그리고 예전에 저탄고지 하면 당이 확실히 떨어지거든요. 그때도 그것 때문에 했는데 체중이 백 킬로그램 밑으로 떨어지니까 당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체중을 급격하게 낮추시는 분들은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하시면 좋고요. 저처럼 지금 제가 목표는 칠십 킬로그램인데 엄청나게 빼야 됩니다. 얼마 전에 그 개그맨 그분이 다이어트해서 많이 빼셨죠. 사십 킬로그램 뺐다고 하는데 한 그 정도까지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일단 다이어트를 시작하는데 당뇨가 제일 첫 번째 저의 이제 계기가 됐었고, 제가 지금 보시면 당뇨 체크, 당뇨 체크 한번 할 거거든요. 이 자리에서 바로. 체중은 쟀어요. 체중은 쟀는데 제가 이 다이어트 영상 찍기 전에 백칠 킬로그램였는데 삼 킬로그램 쪘더라고요. 백십 킬로그램에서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때 이제 완전 다 벗고 쟀었는데 오늘은 제가 <laughs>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바지도 입고 이렇게 후드티도 입고 찍긴 찍었습니다. 찍긴 찍었는데, 자 여기, 자 여기 다이어트 하기 전에 혈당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그래서 혈당이랑 몸무게 얼마나 내려가나, 그리고 당뇨에 대해서 제가 좀 공부도 좀 했어가지고 당뇨이신 분들은 당뇨이신 분들이 한번 보시면 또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당뇨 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공부를 생각보다 많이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손쉽게 당뇨약을 드세요. 뭐 그렇긴 하겠죠, 당연히. 왜냐면 운동도 하기 싫고 먹고는 싶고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안 하시고 하시는데 공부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제대로 된 책 한 권만 읽어보셔도 당뇨에 대해서 많이 아시게 되는데 그런 걸 많이 안 하시죠. 많이 안 하셔가지고 뭐 시기를 놓치시는 분들도 있, 있으시고 당뇨약을 계속 도-, 드셔가지고 뭐 췌장이 망가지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세요. 뭐 나이 드신 분들은. 근데 지금 사십 대, 삼십 대도 당뇨가 되게 많죠. 서구화된 식습관 때문에. 자, 일단 당뇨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예, 체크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맨날 할 때마다 어, 느낌이 너무 싫어요. 자, 여기 째서 저 지금 오랜만에 재는데 떨리네요. 백칠십일. 아, 백칠십일입니다. 자, 보이시죠? 백칠십일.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네요. 최근에 많이 먹었거든요. 전 이백 넘을 줄 알았는데, 자, 백칠십일 나왔습니다. 네, 공복이고요. 아, 심지어 아까 그걸 먹었습니다. 오다가 카페라떼를 먹었거든요. 카페라떼 먹었는데 그게 이제 말, 로우 슈가라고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좀 당이 조금 낮은 건데 저 와이프가 커피 사주면 이제 그걸 사주거든요. 편의점에서 그걸 사 먹었는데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요. 금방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앞으로의 계획은 식습관 좀 바꾸고요. 야채도 많이 먹고 지방도 많이 먹고 뭐 식습관 좀 바꾸고 운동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일을 시작해야 돼가지고 예전에 그냥 책상에서만 하는 일을 했는데 이제 몸으로 하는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이제 몸으로 하는 일을 하게 되면 뭐 당이 떨어지겠죠. 운동이 중요한 게 근육이 당을 먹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근력 운동을 하면 확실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유산소보다 근력 운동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하지만 저는 이제 근력을 쓰는 운동을 하, 아, 근력을 쓰는 일을 하게 되니까 그건 뭐 다이어트에 도움은 되겠죠. 그리고 일반 간헐적 단식인데 사무실에서 하시는 분들이랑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몸을 쓰는 일을 하기 때문에 뭐 일단 그건 그렇고요. 이제 앞으로는 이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릴 생각이에요. 주기적으로 올려가지고 그리고 앞으로는 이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릴 생각이에요. 주기적으로 올려가지고 뭐 식단도 올리고 뭐 저도 이제 공부도 하고 책 리뷰 같은 것도 있는데 제가 이제 가짜 당뇨 진짜 당뇨라는 책이랑 제가 예전에 봤던 뭐 그런 당뇨 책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이제 리뷰를 하면서 당뇨이신 분들하고도 얘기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때까지라도 당뇨 컨텐츠나 간헐적 단식으로 몇 킬로까지 뺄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집중적으로 컨텐츠로 만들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언더라인이었습니다. 바이.